오늘 우리가 읽었던 열왕기하 이 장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엘리야의 사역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함께 생각해 보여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읽었던 엘리야 열왕기하 일 장에서는 아들이 없었던 아하시야 이야기를 끝으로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이야기가 잠깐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열왕기하 이 장에서는 엘리야의 이야기가 끝이 나면서 엘리야의 시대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왕과 선지자 모두 한 시대를 마감하고 새로운 시대가 시작된 것을 바로 열왕기하 이 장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우리가 한 가지 확실히 알고 있는 것은 북이스라엘의 죄악이 얼마나 여전히 큰지, 그리고 이 시대가 결코 쉽지 않은 시대인지를 우리에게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엘리야와 엘리사가 함께 있을 때에 하늘에서 불병, 불수레와 불말이 나타나 엘리야를 하늘로 승천하는 것을 어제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엘리야의 승천을 직접 목격한 엘리사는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외치면서 자신의 옷을 찢으며 애통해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말씀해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의 마음의 극심한 슬픔을 직접적으로 표현한 행동으로 보여집니다. 엘리사는 엘리야를 떠나보내는 것이 인간적인 마음으로 참으로 안타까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엘리사가 그동안 엘리야를 전심으로 따르며 영적 아버지로 생각했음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이죠. 또 엘리야를 향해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영적 아버지이기도 하였지만 지금 이스라엘에게도 얼마나 귀하고 중요한 인물이었는지를 엘리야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라는 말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엘리야의 모든 선지자적 권한과 영적 리더십이 이제는 엘리야에서 엘리사에게 지금 이양되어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승천하는 그 자리에서 엘리사가 스승을 마지막으로 행한 그, 그 기적을 동일하게 지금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을 이리저리 갈라졌는데 이것은 누구에게나 시각적으로 아주 특별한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엘리사는 자신이 신뢰하며 그동안 영적으로 따랐던 그 엘리야가 떠나자 그 마음이 침통하며 슬펐지만 하나님은 그런 엘리사를 결코 책망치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에게 사명을 더욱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셨으며 그 징표로 한 가지 기적을 행하도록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직분이나 리더의 자리를 맡아 처음 그 일들을 감당하며 나갈 때 느끼는 그 불안감과 이 두려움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격려하시며 우리가 새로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을 덧입혀 주시기를 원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선지자의 제자들은 엘리사, 엘리야와 똑같이 엘리사의 능력을 보고 그에게 엎드려 경배하였습니다. 이제는 공개적으로 엘리사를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인정하게 되어진다라는 모습이지요. 그런데 그들은 엘리야가 하늘로 온전히 승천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마치 성령이 엘리야를 데리고 가다가 하늘에서 데리고 가, 하늘로 데리고 가다가 어느 산에나 어느 골짜기에 던졌을지 모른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선지자의 생도 오십 명이 엘리야의 시신을 찾으러 가겠다라고 엘리사에게 지금 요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그가 부끄러워하도록 강청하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엘리사가 수치스러워할 정도로 강요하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신들의 어리석음을 모르고 자신들의 고집을 끝까지 엘리사를 향해 주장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들은 엘리사에게 요구하여 오십 명이 이 엘리야의 시신을 혹시라도 찾을까 싶어서 열심히 찾아 헤맸지만 결국은 사흘 동안 찾아 헤맸지만 찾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돌아온 엘리사는 그들 향해 내가 찾지 말라고 했지 않았느냐라고 그들을 책망하며 나무라고 있습니다. 어쩌면 선지자의 제자들은 엘리야를 찾을 것처럼 여겼지만 엘리사처럼 하나님의 성령을 오히려 간구하는 것이 그들에게 마땅했을 줄 믿습니다. 지금 그 땅은 죄악이 가득하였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 가운데 하나님 엘리야처럼 엘리야에게 임하였던 그 성령의 능력들이 이 선지자의 제자들에게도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십시오라고 간구하는 것이 오히려 옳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죄악이 가득한 이 나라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자 하는 그 간절한 외침들이 그 제자들 속에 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엉뚱한 것만 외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은 나름대로 열심은 있었지만 오히려 그들의 방향이 지금 잘못되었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하늘로 승천한 엘리야의 몸이 결코 이 땅에 떨어지지 않았을 것이라고 확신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이미 떠난 스승을 연연할 때가 아니라 자신에게 주어진 현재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것이 더 시급한 문제임을 그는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동일하게 우리도 인간적인 생각과 고집에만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아침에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 하나님 우리의 영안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주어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무엇이고 나를 통해 행하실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우선순위가 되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어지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십구 절 말씀을 보니까 그 성읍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우리 주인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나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 여기서 이 성읍은 분명히 어딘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이야기 흐름 전개상 살펴볼 때 아마도 여리고임을 분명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물이 나쁘다라는 것은 아마도 물이 오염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리고의 물은 바위 틈인, 바위 틈에서 흘러나오는 지하수이긴 한데 아마도 지층의 변동으로 인하여서 무엇인가 오염되었을 것으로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나이다라는 것은 이 물이 오염되어서 이 농작물들이 아무리 열심히 심었는데 농작물이 수확을 거두지 못하고 뿐만 아니라 사람이 죽게 되거나 이 물을 마시게 되어질 때 아이들이 낙태되어지는, 아이를 낙태하는 경우가 발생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리고 사람들은 엘리사에게 성읍의 위치는 좋으나 물이 좋지 못하다라고 그들에게, 엘리사에게 솔직하게 지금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엘리사는 물의 근원에 소금을 던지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오염된 물을 고치게 되는 기적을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소금은 음식의 맛을 내거나 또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소제를 드릴 때 소제물로 사용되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이 소금을 통해 사람을 저주하는 데 사용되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수질의 오염을, 오염을 해결하는 도구로 사용되어졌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엘리사는 소금을 던지면서 행한 정말 중요한 부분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기적을 행했던 것은 엘리사나 소금이 아니라 이것은 그저 도구로 사용되어졌을 뿐 이 기적을 일으키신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소금을 던진다라는 것은 거룩함과 회복을 상징하는 행위며 실제로 물을 고친 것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임을 그들 가운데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모세의 후계자였던 여호수아가 이 여리고를 정복하게 되어졌을 때 무너지라고 저주했던 이 여리고가 다시금 이 엘리사 선지자의 소금을 던지는 행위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능력이 엘리사를 통해 공식적으로 시작되어졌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 가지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사십이 명을 찢었더라. 엘리사가 거기로부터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이 말씀을 보면 엘리사가 자신을 조롱하는 작은 아이들을 저주함으로 말미암아 암곰 둘이 수풀에서 나와서 사십이 명을 찢어 죽이게 되는 사건을 오늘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이 사건을 우리가 이게 또 하다 보면 분명히 당황스럽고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에 대해서 난, 아, 조금 난해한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아마도 선지자를 조롱했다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어린아이들을 이렇게 사십이 명을 한 번에 죽일 수 있을까? 너무나도 이게 과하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나오는 이 아이들이라는 이, 이 단어는 이 말씀 원어를 살펴보면 이십 세 이사, 이하의 어, 아직은 전쟁에 나가지 못하는 그 아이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아닌 아마도 젊은 아이들을, 젊은 사람들을 가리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두 명이 아니라 수십 명, 수백 명이 엘리사를 괴롭힌 것으로 보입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따라오면서 처음에는 적은 인원이 따라오더니 나중에는 점점 많아지면서 엘리야를 향해 지금 욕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어떻게 지금 욕하고 있습니까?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아마도 엘리사가 대머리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는 복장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그때 당시에는 사람들이 이게 낮에는 햇빛이 너무나도 뜨거웠기 때문에 이 그가 엘리사가 대머리였는지 쉽게 판단하기는 어려웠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뜨거운 태양 아래서 머리와 얼굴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가렸기 때문에 그 사람이 직접 대머리인지 정확히 알 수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대머리여 올라가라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올라가라는 것은 베델로 올라가라는 뜻이 아니라 그의 그 스승이었던 엘리사가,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갔던 것처럼 당신도 하늘로 올라가라, 다른 말로 하면 곧 죽어버리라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야와 엘리사를 향해 동일하게 당신들이 죽어버리라, 죽을, 죽을 정도로 그들 향해 욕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바라본 것입니다.
이 말은 당시 상황들이 이 선지자를 향해 결코 호의적인 분위기가 아닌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증거할 때 그 사람들을 욕하는 분위기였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엘리사는 자신의 스승인 엘리야까지 욕을 하는 것을 바라보며 그 마음이 상당히 불쾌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런데 그 청년들이 엘리사를 조롱했다라는 것은 엘리야를 섬기는 하나님까지 조롱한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결국 엘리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저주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베델은 과거에 여로보암이 베델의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저주하며 우상숭배가 만연된 곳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베델은 원래 어떤 곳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집으로 여겨졌으며 옛날 야곱이 이곳에서 하늘로 오르는 사닥다리를 보았던 곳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사무엘이 매년 베델을 순회하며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엘리야 시대에는 바로 선지자의 공동체가 바로 이 베델에 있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동안 하나님께서 베델에 베푸신 은혜가 컸지만 그곳에서는 여전히 하나님을 대적하며 조롱하는 무리들이 가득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에게 강력하게 경고의 메시지로 응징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두 마리의 암곰이 나와서 사십이 명을 찢어 죽이게 되었습니다. 엘리사가 여리고의 물을 고친 일이 구원하는 일이었다라고 하면 베델에서 조롱하는 자를 저주하는 것은 심판의 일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도 때로는 가볍게 여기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청년들이 엘리사를 놀린 것은 곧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저주한 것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 이 시대가 그 어느 시대보다 기독교와 교회가 세상의 비판과 조롱의 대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스스로가 이 부분들을 자초한 모습도 있기도 하지만 그 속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고 하나님의 권위를 우습게 여기면 교만한 마음과 악한 생각이 여전히 이 사회에 팽배해지고 있다라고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사람을 존귀하게 여길 수 있어야 될 것이며 또한 하나님의 이름과 권위가 더럽히지 않도록 우리가 먼저 믿는 자들로서 바르게 행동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엘리사는 사역의 시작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것들을 이루기를 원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교회에서 주님의 일들을 감당할 때 때로는 내 만족과 내 유익을 위해서 일한 적이 혹시 있지 않은지 한번 이 시간 돌이켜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북이스라엘의 왕들과 또한 백성들 그리고 선지자의 제자들까지도 이 악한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힘든 세대를 지금 보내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의 홍수구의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고 많은 교회가 있지만 정작 진리의 말씀이 희귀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때 우리가 새벽마다 하나님 전에 나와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어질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이끌고 그 말씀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엘리야, 엘리사와 같이 하나님 앞에 갑절의 영감을 간구하며 이 죄악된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해달라고 간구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